그 중에서 제가 사용하니까 본시멘트는 장점이 굉장히 많고 단점은 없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, 사실 본시멘트는 이제 그 모양을 만드는 어떤 그 수술적인 과정이 좀 어려워요. 왜냐하면 수술 중에 의사가 직접 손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수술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러닝 커브라고 그래서 그 어느 정도 모양을 잘 만드는 그런 수준까지 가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게 사실이고, 그때까지도 어떤 시행착오도 겪을 수도 있고, 저 또한 그랬었고, 그래서 이제 그런 수술적인 게 좀 어려울 수 있다. 하지만 그 모양이 잘 만들어진 경우에는 정말 내 이마 같다. 이거 만졌을 때는 진짜 이게 보형물인지 내 뼈인지 구분이 전혀 안 가거든요. 왜? 딱딱하니까. 그리고 그 모양도 이제 평생 유지가 되고. 근데 다른 방법들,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실리콘. 실리콘은 제작된 보형물이에요. 그래서 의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어디 이렇게 보내면 어딘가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실리콘 보형물을 이제 의사한테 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거를 환자한테 이제 수술 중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실리콘 수술 자체가 너무 쉽고 간단하고 폄하하는 게 아니고 수술 과정 자체가 그래요. 그러니까 보형물 실리콘을 이렇게 제작해 놓은 그 보형물을 가지고 절개창을 조금 해서 이렇게 눕히게 피기만 하면 돼요. 어떻게 보면 수술 과정이 간단하죠, 실리콘 자체가. 근데 또 그 단점이 있어요. 이미 제작한 그 실리콘하고 내 이마뼈하고 잘 이게 안 맞으면, 속된 말로 이 왁구가 잘 안 맞으면 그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거기에 뭔가가 물이나 이런 게 찰 수가 있고 이 실리콘이 좀 움직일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작용 때문에 실리콘을 빼는 경우가 저희 병원에서도 많았고, 그것 때문에 다시 다른 보형물의 다른 방법을 찾는 경우들도 종종 있죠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물 차는 게 수술하고 한 달 있다 찰 수도 있지만 한 20년인가 25년 되신 분도 갑자기 이제 물이 차서 오시는 거예요. 근데 그때는 제 기억으로는 의료용 실리콘이 허가가 안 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, 그 당시에는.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불법 보형물을 넣은 거죠, 병원에서. 이제 그런 보형물을 몇십 년 있다가도 물이 차서 이제 빼는 경우가 제가 몇 번 봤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단점이고.
그리고 이제 지방이식은 참 좋아요. 왜냐면은 피부로 보이는 부위에는 뭐 다 넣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이거 이마가 예쁘다고 그러고 누가 만지는데 여기가 물컹물컹하면 조금 좀 어색한 게 사실이에요. 근데 이런 관자놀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말랑말랑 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, 이마 한 가운데가 그렇게 말랑말랑하면 무슨 이렇게 돌고래처럼 이렇게 뭐가 이렇게 북궁북궁하게 보이니까 그런 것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, 실제 넣어서 모양은 예뻐 보일 수는 있지만 만졌을 때 그런 느낌이 있고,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렇게 서서 생활하다 보면 이게 중력 때문에 넣었던 위치에서 조금은 아래나 옆으로 퍼지게 돼 있어요. 그게 아무리 너 딱 들어가서 이렇게 있으라 그러고 이렇게 있을 만한 재료가 아니거든요. 지방이라는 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약간 두리뭉실해지는 성향이 있어요. 그래서 정확한 어떤 그런 모양이 평생 유지되기는 조금 어렵다. 그리고 이제 흡수되면서 모양이 울퉁불퉁해지거나 좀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다. 이제 그런 단점들이 좀 있고. 그리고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인데, 저희한테 뭐 수술 받고 좀 마음에 안 들면 다른 2차 뭐 재수술이나 이걸 상담받으러 다른 방법을 하는 선생님한테 찾아갈 거예요. 근데 마찬가지로 저희한테도 그런 실리콘이나 뭐 지방이식 하시고 오시는 분들 많은데, 각각의 이제 그런 불만 사항들을 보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부작용이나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필러는 정말 간단하죠. 주사기로 이렇게 쭉 넣으면 되니까. 그래서 필러도 사실은 뭐 요즘에는 막 머리에도 넣고도 오시고 그러는데 그게 사실 잘 모양 유지가 좀 어려워요. 그리고 흡수가 되는 거는 필러, 자가지방 이식보다는 필러가 흡수가 더 많이 되고, 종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뭐 1년 혹은 3년 있다가 대부분 거의 100% 다 없어지게 돼 있으니까 또 몇 년마다 계속 해야 되고, 지방이식보다 필러가 더 제가 그냥 경험해본 환자들 와서 상담해보고 경험해본 바로 의하면 조금 더 아래쪽으로 처지거나 다른 부분으로 이동하고 혹은 뭐 이런 눈두덩이로 여기에 넣었던 게 요게가 있고 뭐 이런 경우 가끔 보거든요. 그래서 시술을 잘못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너무 많이 이렇게 무리해서 넣었을 때 그런 이동 현상이 좀 잦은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필러 같은 경우는 조금 매우 드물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 눈썹 근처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시신경하고 연결된 혹은 눈 쪽으로 가는 혈관하고도 연결되어 있는데, 그쪽 이제 혈관을 어떤 필러나 이런 것들이 막으면 정말 이 시력 굉장히 큰 손상이 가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주의해야 된다고 봅니다.